장난감이야? 왔다. 쫓겨, 쫓겨났어. 우리 쫓겨났어. 망해가지고.
역시 매직은
뭔
아 진짜.
뭐야? 뭐야 이 반응 뭐야?
다른데.
빨. 이름 안 쓰겠지.
이제 중앙이야. 거기요. 아씨. 아, 안 지워지. 너무 빠졌어. 연습이 안 된 게 있어요. 매니저님이 그 운영 그래도 종훈 씨가 저번 때 연습을 못 하기 때문에 그래가지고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삼 일차 시작하고 있는데요. 집합 시간이 지금 여덟 시 반이었거든요. 늦어가지고 빨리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어, 어떤 일이 있는지 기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입니다.
내가 먼저 써.
네가 먼저 써?
어.
김조끼가 전달이 지금 누구한테?
저희 열 시 반에는 무조건 시작할게요. 십삼 분 남았습니다. 쓸 때는 걸어서 쓰세요. 손으로 쓰면 안 됩니다. 손으로 잡아갖고 쓰면 안 돼요.
다행이다. 메이크업하고 나서라서.
아, 너무 스트레스 받아. 공연 처음 하는 것 같아.
떨리세요? 즐거우세요?
아니요, 지금 걱정이 돼요. 범블비 넘어질까봐 걱정이고, 큐 틀릴까봐 걱정이고, 제가 안 나갈까봐 걱정이고.
안 떨린다고? 제가요? 음. 제, 제, 제가요? <laughs> 그, 그, 그럴 리가요.
그냥 확인하고 들자, 천천히. 안 돼도 괜찮아. 나왔어, 잘 나왔어. 갈게요, 이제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정말 오랜만입니다. <laughs> 아, 눈물 날 것 같아요. 네. 아, 무대가 너무 그리웠습니다. 아, 온라인으로 공연도 있지만 이렇게 대면에서 여러분과 함께 만나기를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. 오늘 매직이 뭘까요?
마술이 뭐라고 생각하세요? 매직. 여러분들이 마술에 대한 생각. 아이들 한번 손 들어볼까요? 아이들, 아이들. 오, 오, oh my god 많이 왔네. 어, 너무 감사합니다. 우리 아이들 좋아요. 아이들. 소리 질러! 주시면 안 됩니다.
뭔데? 뭔데? 야, 이걸 찍어야지. 안 찍었나?
너 자꾸 슬픈 거만 볼 거야.
나 오늘 혼나러 왔는 거야?
십 뭐?
이거 십일 년 동안 모은 티켓이에요.
이런 십. 아,
와.
이천십 년.
야, 십일 년 동안. 어, 야, 이때 이때는 좀 내가 말랐다.
이때가 최고 최고였는데.
야, 진짜 진짜 말랐다 나. 다 채웠네. 어? 무슨 선물을 주시는 거야? 네가 갖고 싶은 선물을 얘기해.
아니, 부침해.
와이프 단스 주신 거야.
옛날엔 진짜 사인 하나도 지영 씨에서 지영이로 바뀌면 어느 순간 그다음에 떨어졌어요.
저희가 데려다 줄게요. 가요.
안 돼! 어, 뭐야, 기다리고 있었어요?
아.
안녕히 가세요.
야, 나도 가서 먹을 거야.
아니, 저는 무슨 가벼운 그냥 팬미팅인 줄 알았는데 인생 상담하고.
너,
아니, 현식 씨가 공연 본 다음에 아니다.
어. 아.
아니, 뭘 이렇게 자꾸 이상한 이상한 오해를 모르게 불러일으키고 계세요.
현식이가 리허설 때 그냥 자, 계속 자더라고. 그렇게 재미가 없나 내가?
아니에요.
그리고 어저께 내가 먹은 거 많지 않아?
물에 한 통 그냥 다
물에
떡볶이.
드셨잖아.
물에 한 사발이.
양은 많지 않았다니까?
아니, 근데 양이 안 많았는데 왜 어제 어 너무 배부르다 왜 그러신 거예요?
내가 통이 줄어가지고.
아, 아, 성이 좀
뻔뻔하기 짝이 없으시네요.
얼마 안 먹었는데도
근데 막걸리도 드셨잖아요.
막걸리 세 잔 먹고 취했어요. 벌써.
혼자 그 드립 치시면서 에너지를 다 쓰셔가지고 어떡하냐? 총알이 없잖아.
<laughs> 총알이 없잖아.
<laughs>
어떡하냐? 총알이 없잖아.
감동란 이런 거 먹으면 안 돼?
감동란? 이게 그거야.
초란이야?
화란이야.
그러나 나도 순정.
나 진짜 너무 시원한 음료수 먹고 싶어.
그만 드세요, 이제.
나 하나도 안 먹었는데? 지금 여태까지 계란으로 겨우 때우고 지금. 나 이거 내가 안 먹었어.
아, 무대 끝났다고 이렇게 폭식을 하셔도 되는 겁니까?
아, 나는 계란만 먹었어. 여기 버, 누가 버리길래 내가 여기다가 계란 까서 여기다 버렸지. 디엔에이 검사 해봐. 국과수에 보내봐. 에? 어디 찍으세요? 제가 이 케이비에스 홀에 올, 올 때마다 항상 궁금한 게 있거든요. 제가 좀 열받거나 그러면은 눈을 이렇게 올리잖아요. 근데 여기에 열받은 호랑이가 그려져 있어요. 저기 봐. <laughs> 뒤로 봐.
승현 씨, 그러면은 오월 중순 넘어서까지 해도 돼요?
네, 화이팅 하세요.
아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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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투어 중에서 이 Magic and Illusion 투어는 제일 작은 투어거든요. 규모로 보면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투입해서 하고 있구나. 음. 이 공연은 저 혼자 만들지 않는다는 거. 그리고 마지막 사람이 있잖아요. 관객들이 있죠.